오늘 함께 하나님 말씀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 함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고백하면서 성경책 가지고 오신 분들은 찾으시고 또 우리 앞에 있는 스크린을 보시면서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야훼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야훼여 당신을 향하여 원망하였으므로 범죄하였사오니 야훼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본문 말씀 가지고요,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함께 고백할까요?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각각 이 세 단어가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쳐다본즉, 그리고 모두 더불어서 어떻게 되어져요? 살더라 라고 함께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금요일 날마다 우리가 열심을 다해서 응답받는 기도를 함께 나눴고, 이제는 성경에 나와 있는 기적에 대한 그 말씀들을 함께 알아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삶이 기적의 주인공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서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 매일매일의 기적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하여 광야길을 가는 중에 하나님 앞에 원망하며 불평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시면서 불뱀을 보내시고 그 불뱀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어집니다. 그 모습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장대 위에 놋뱀을 세우게 하고 그 놋뱀을 보는 이들을 살리시는, 이 놋뱀을 통해 그들을 살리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이 말씀 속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인생 속에, 삶 속에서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하나님, 이 놀라운 기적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쳐다보아야 할 것 쳐다보게 하시고, 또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나와 내 가족과 우리 성도들이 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살리는 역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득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세 가지를 나눠볼 텐데요. 첫 번째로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마음을 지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함께 고백할까요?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무엇을 지켜야 돼요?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속을 지나고 가나안을 향해 가는데 행인이 얼마나 지쳤겠습니까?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에돔 땅을 향해서 바로 통과하면 얼마 남지 않은 가나안 땅이 있음을 알고 있는데 그 에돔이 그 땅을 허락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에돔 땅을 우회해서 돌아가야 됩니다. 우회해서 돌아간다는 의미는 사막과 광야의 길이고 거칠고 메마른 땅이 그들 앞에 펼쳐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또 바로 앞으로 직진해서 가면 얼마 남지 않은데 우회해서 간다는 것 자체가 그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들까요? 그 마음이 상하였더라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이죠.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바로 가면 되는데 돌아가야 돼요. 그럼 마음이 어떨까요? 불편하죠. 지금 거의 사십 년 동안 방, 광야에서 방황하고 헤매다가 일 세대는 다 죽고 이 세대들이 다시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는데 또 헤맨다라고 생각하니까 그 길이 평안한 길이 아니라 광야길이고 거친 길이고 메마른 길이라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상하였더라라고 말합니다. 이 원어의 의미는요, 마음이 상했다는 건 길이 거칠고 메말랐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상했다기보다는요, 조급한 마음이 그들 마음 가운데 함께 했다라는 거예요. 빨리 가면 좋겠는데 왜 자꾸 빙빙 돌아가? 빨리 가면 좋겠는데 뭐가 이렇게 복잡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되어지지 않는 것 때문에 마음이 상했다는 거죠. 근데 마음이 상했다는 것 하나가 끝이 아니라는 거죠. 마음이 상하니까 어떻게 시작되어져요? 원망이 나오기 시작하고 불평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마음을 잃어버렸더니 그 입에서 원망이 나옵니다. 불평이 나옵니다. 어떻게 얘기해요? 왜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내가지고 이 메마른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하는가? 무엇을 원망하는 거예요? 출애굽하게 하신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는 거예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광야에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먹을 것이 없었으면 그들이 지금까지 어떻게 왔을까요? 마실 물이 없었으면 그들이 어떻게 지금까지 올 수 있었을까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다라는 건 거짓말이죠. 그들에게 여태까지 먹게 하고 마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는데 마음 하나가 무너지니까 입술을 통해 원망하며 불평합니다. 원망 불평만이 아니라 뭐예요? 그들을 인도해 내주신 하나님을 향하여 불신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죽게 하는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습니까? 아니죠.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려고 했던 거죠. 하나님의 마음도 모르고 하나님께 불신하기 시작하고 점점점 하나님이 그동안 사십 년 동안 먹여주시고 함께했던 만나를 향하여 물을 마시게 했던 것들을 향하여 불신하며 원망하며 하나님이 행하였던 모든 것까지도 다 부정하고 그들이 인정하지 않는 모습까지도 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성경에 뭐라고 말하냐면 시편 칠십팔 편 십팔 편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라고 말합니다. 원망하며 불평한 것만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하나님을 불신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광야에서 죽게 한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선민으로 인도해 주신 것까지도 깡그리 무시해버리는 안타까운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뭐 하나 무너지니까? 마음 하나 무너지니까. 마음이 무너지니까, 마음이 상하니까 그들이 원망과 불평과 불신과 함께 더불어 하나님이 행할 일까지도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불신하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 그래서 잠언 기자는 우리에게 말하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도 더욱더 내 마음을 지키라. 왜 그랬을까요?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오기 때문이라는 거죠. 마음을 지키면 그 마음을 통하여 뭐가 나와요? 생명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있대요. 그게 뭐예요? 그게 마음이라는 거예요. 잠언 기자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나온다는 거죠. 내가 어떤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사람을 일으키기도 하고 사람에게 생명을 주기도 한다는 거죠. 그런데 내 마음이 어떻냐에 따라서 거짓된 것이 나오기도 하고 심히 부패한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믿음 생활 해 나갈 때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고 사람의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통해서 생명이 흘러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 하나 무너지니까요, 모든 것이 무너지더라고요. 제가 이전에 사역했던 곳에서 한 권사님이 새벽에 늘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새벽 예배 나오신 분이에요. 그런데 그날따라 눈이 엄청 많이 오셔서 이 눈이 오시는 바람에 이 권사님이 아침에 갈등을 하셨겠죠. 그럼에도 한 번도 안 빠진다는 자긍심 때문에 새벽 예배에 나오다가 발이 삐끗하신 거예요. 연세가 제가 알기로는 칠십육 세, 칠십칠 세 되시는 분인데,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겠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왕 나온 김에 다시 집으로 안 돌아가고 교회로 나오신 거예요. 근데 교회로 나오셨는데 그 나온 그 삐끗삐끗함으로 말미암아 절면서 오신 것을 구역장님이나 함께 예배드리는 권사님들이 좀 알아봐주고, 아유 조심하시지 권사님 기도할게요, 이렇게 따뜻한 권면의 말이라든지 또 교구장을 통해서 이렇게 위로되는 말이라든지 들었어야 되는데 그날따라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거예요. 아무도 못 알아주니까 혼자 그렇게 앉아서 예배드리다가 쩔뚝쩔뚝대고 집으로 돌아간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이 어떻게 됐어요? 마음의 시험에 든 거예요. 그 마음의 시험에 드니까 그 다음 날도 새벽에 안 나오고 계속 안 나오고, 제가 구역장님한테 연락해서 물어봤더니 목사님, 권사님 시험에 들었어요. 자초지종을 설명해 주는데 그 누가 이야기해도 전혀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구역장님이 가서 얘기하고 심방 가서 권사님들이 얘기를 해도 그 마음 하나 무너지니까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셨던 권사님, 그렇게 열심히 새벽에 빠지지 않고 나오셨던 권사님인데요, 믿음이 있는 분처럼 보여지지 않을 만큼 마음이 무너져 버려요. 제가 전화를 하고 상담을 하고 위로해주고 또 그냥 권사님 그냥 온갖 아양의 말을 다 하시면서, 권사님이 안 계시니까 새벽 예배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얘기를 해서 간신히 권사님 마음에 위로를 받고 새벽에 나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이 어떻게 했겠어요? 찾아가서 그냥 아유 권사님 반갑습니다. 권사님 어떠셨냐고 기도해 줬다고, 저도 쫓아가서 기도해 줬다고 그러고, 또 하나님 주신 말씀이 또 그날따라 하나님 은혜가 되어서 그 권사님의 마음을 위로해 주신 거죠. 그 마음이 풀리셨어요. 그럼 어떻게 하실까요? 그 다음 날부터 또 빠지지 않고 할렐루야 찬송하면서 또 하나님의 성전에 나오는. 마음 하나 무너지니까 믿음이 그냥 아예 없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하고, 마음이 회복되니까 그 믿음이 얼마나 높은, 얼마나 좋은 마음으로 회복되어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기억해야 합니다. 마음 지키는 전쟁이에요.
내가 마음을 지키느냐 마음을 잃어버리느냐에 따라서 내 앞에 펼쳐져 있는 것, 내 앞에 보여져 있는 것, 모든 것들이 완전히 바뀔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저와 여러분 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그 마음을 통하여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우리 월드컵, 자카, 카타르 월드컵에서요, 우리가 십육 강에 올라간 것만큼 가장 큰 이슈가 됐던 하나 유행어가 있었습니다. 그 유행어가 뭐였냐면 중꺾마라는 말이에요. 중꺾마. 한 프로 게이머가 십 년 동안 우승을 향해 열심을 다해 노력했는데 계속 실패하면서 한 번도 성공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십 년 만에 우승을 하면서 그가 우승의 소감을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얘기했던 겁니다. 늘 실패하고 늘 안 돼서 좌절했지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그 말을 한마디 한 거예요. 그런데 카타르 우리 월드컵에서 우리가 십육 강 올라가는 이 마지막 포르투갈에서 힘겹게 올라가면서요, 많은 선수들이 태극기에다가 뭐라고 썼는지 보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저 태극기에다 뭐라고 써있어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에요. 포기하지 않는 마음, 절망하지 않는 마음, 힘들고 어렵고 문제가 있고 많은 삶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꺾이지 않는 마음 하나 붙들고 있으면 십육 강에 올라갈 수 있는 거고, 꺾이지 않는 마음이 있으면 어떤 상황과 어려움이 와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꺾이지 않는 중요한 마음이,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이 모습, 늘 마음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잘 안 돼도요, 잘 되도록 인도해 주실 걸 믿기 때문에, 더 잘 되고 있으면 더 잘 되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마음이 흔들려요, 안 흔들려요? 흔들려요, 안 흔들려요? 안 흔들려요. 잘 안 되면 잘 되게 해주실 좋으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또 좀 잘 되고 있으면 더 잘 되도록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요, 마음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린다고 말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마음을 잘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며 불평하면서 하나님 앞에 항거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믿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면요, 어떤 마음을 주셔요? 새 마음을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내 마음이 거칠고 내 마음이 돌같이 딱딱한 마음이고 내 마음이 옛 마음으로 가득했는데 성령님이 오시니까 내 마음을 새 마음으로 바꿔주시고 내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면서 그 가운데서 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험과 문제가 다가와도요, 하나님, 내 마음 지키겠습니다. 이 마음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이 마음 굳건히 세우겠습니다. 왜요? 사단이요, 여러 가지 우리에게 공격하지 않아요. 그 마음 하나 툭 건드려요. 그 마음 하나 툭 흔들어 놓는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거기에 따라 요동하며 막 마음에 상처받고 시험받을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 지키게 해주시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로 우리의 마음 흔들리지 않고 주님 마음 안에서 굳건히 세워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마음을 지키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회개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징계를 받습니다. 원망하며 불평하는 그 회중들에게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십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불뱀으로 인하여 물려서 죽어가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행동을 합니까? 민수기 이십일 장 칠 절 함께 읽어봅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야훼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라고 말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신음소리를 내고 수많은 사람들이 굉음을 지르면서 불뱀에 물려 죽어갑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였던 건 뭐냐면 즉시로 하나님 앞에 모세를 통하여서 자신들이 범죄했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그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떨 때는요, 너무나 자주 해요. 원망도 불평도 너무 자주 하고 회개도 너무 자주 하고. 그런데 너무나 감사한 건 원망하며 불평하면서 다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그를 용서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품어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며 불평하고 죄짓고 회개하는 숫자와 저와 여러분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회개하는 숫자와 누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성경을 볼 때마다 진짜 너무하다. 이스라엘 백성들 원망도 너무 많이 하고 불평도 너무 많이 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는 모습 보면서 나 자신의 모습을 보면 나와 이스라엘 백성들과 비슷하지 않을까? 아니면 우리가 더하지 않을까? 근데 중요한 건 뭘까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이들은 즉시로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은요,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죄인이라는 사실이죠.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 죄를 짓는 것, 물론 안 지어야 되지만 주님 앞에서 우리는 죄를 짓더라도 빨리 그 죄에 대한 예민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의 죄가 사함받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죄를요, 하나님 앞에 지은 다음에 그냥 묻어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 죄는요, 플러스의 효과가 있어요.
더 큰 죄를 짓게 한다는 겁니다. 죄는요, 질병을 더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죄는요, 우리를 더 힘들고 어려운 삶의 모습으로 그 죄의 무거운 짐들을 더 가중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가운데 살다가 그 죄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요, 즉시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의 사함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도 많은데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 외치는 음성은 뭐냐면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얘기예요. 너희들이 지금 죄를 짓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들을 바로 징계하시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죄에 대하여 우리가 민감하지 않고 죄를 지음에도 불구하고 반복되기 죄를 짓고 그 죄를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죄사함의 은혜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연약함으로 죄를 집니다. 말로, 행동으로, 생각으로. 그거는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목사나 다 똑같아요. 연약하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뭘까요? 그 죄를 가지고 오늘을 넘어서 내일, 내일을 넘어서 계속 가느냐, 아니면 그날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그 안에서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고 다시 그 죄의 회개함과 더불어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이길 수 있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일일사 운동 함께 하고 있어요. 하루에 몇 시간 기도하기? 한 시간 기도. 하나님 앞에 한 시간을 왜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 죄의 찌꺼기들, 내 죄의 불순물들, 내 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회개하는 시간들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놀라운 건 그 회개의 시간을 가지면서요, 내가 거룩하게 되어지고, 그 거룩하게 되어지는 건요, 내가 세상에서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생겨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게 되고, 그래서 기도하면서 내 죄가 사함받게 되고, 그 죄사함의 은혜는 나를 죄를 이길 수 있도록 더 강력하게 나를 붙들어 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에 대하여 계속해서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성경에 몇 번씩 회개하면 그 이상은 안 받아준다라고 기록되어 있을까요? 안 되어 있을까요? 안 되어 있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풍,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라고 말해요.
긍휼이 풍성하다는 건 뭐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백 번, 이백 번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렇게 나와 회개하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고 더 나아가 죄를 이기도록 우리를 강한 능력으로 붙들어 주신다는 사실. 오늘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겪으시면서 오늘도 이 예배가 내 죄가 사함받는 예배, 그리고 내 죄가 깨끗이 정결하게 되어지는 예배, 그래서 내가 세상에 나가서 죄를 이기고 죄 가운데서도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은요, 순종할 때 살아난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순종할 때 살아납니다. 예, 이스라엘 회중에 불뱀들이 득실득실대기 시작합니다. 이쪽 저쪽에서 신음소리와 함께 거품을 물고 온 몸이 불덩이처럼 막 뜨거워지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죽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뱀에 피해서 모든 사람들이 도망을 치고 있고 그 뱀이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응답은 뭘까요? 모세야, 장대 위에다가 놋뱀을 만들어서 높이 들어라. 그리고 저들에게 이 놋뱀을 쳐다보아라 라고 선포하라고 말합니다. 놋뱀을 만들고 장대 위에 높이 들고 모세가 외칩니다. 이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여, 이 놋뱀을 쳐다보십시오. 놋뱀의 이 뱀자가 이 뱀에 물려 죽어가는 사람들에게는요, 경련을 일으키는 거예요. 무서움의 상징이에요. 그걸 쳐다볼 수 없는 두려움으로 가득했던 그들이 놋뱀을 쳐다본다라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선택하는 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쳐다보느냐, 쳐다보지 않느냐. 쳐다보면 살려라. 쳐다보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불뱀에 물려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내가 지금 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는데 해독제를 줘야지, 해독제 약을 줘야지, 무슨 뱀을 또 쳐다봐 라고 말하고 그 뱀을 쳐다보지 않았다면 사람은 불뱀에 물린 대로 독에 의하여 죽어갔다는 거죠. 그러나 죽어가기 일보 직전일지라도 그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모두 살더라. 경중을 따지지 않습니다. 모든 이들이 그 놋뱀을 쳐다보고, 그것은 놋뱀의 효과가 놋뱀의 무슨 역할을 잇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느냐에 대한 여부를 보기 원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그 뱀을 쳐다보는 자들은 그 어떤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성경에 말씀하신 것처럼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죠. 놀라운 건 신약시대의 주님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던 것처럼, 놋뱀을 들었던 것처럼 주님 말씀합니다. 인자도 들려야 하리.
십자가에 매달려서 주님이 그 십자가에서 벌거벗은 몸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할 것을 상징적으로 설명하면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죠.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 십자가 예수를 바라보면 어떤 질병과 어떤 독 가운데 산다 할지라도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요, 모든 독으로 취해서 살아갑니다. 독 가운데서 전염되어져 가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죄의 독으로, 저주의 독으로, 상처와 아픔의 독으로. 그런데 그 독 가운데 살아가는 이들에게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으십시오라고 전도했던 것처럼 예수를 전했을 때 그것을 아멘 하고 받아들이면 어떻게 돼요? 사는 거예요. 근데 받아들이지 않고 내 주먹을 믿으라고 얘기하고 다음에 믿겠습니다라고 말한다면, 아니 십자가는 패배의 상징이고 십자가는 저주의 상징이다, 나는 예수를 안 믿고 내 주먹을 믿겠다라고 말했다면 불뱀에 물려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처럼 그의 인생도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우스갯소리, 이 정말로 소설 같은 이야기처럼 그 불뱀에 물린 자들이 놋뱀을 쳐다본즉 살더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하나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살게 되어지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을 소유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죄의 진노로 말미암아 죽어가는 우리의 인생에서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는 승리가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지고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은 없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어떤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기독교만큼 비이성적인 종교가 없다고. 기독교만큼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인 종교가 없다고. 자기가 죄를 지었으면 자기가 죄값을 받아야지. 그렇죠? 얼마나 의로운 말입니까? 우리가 죄를 졌으면 우리가 죄값을 받아야죠. 그런데 성경은요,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 그 죄값을 내가 받아야 되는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죄값을 지불하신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 죄값을 지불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내가 대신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그 십자가 달린 예수님을 쳐다보기만 하면 살더라, 구원 얻더라. 비도덕적이고 비진리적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게 복음이에요. 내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나 나를 위하여 화목제물 대신 그 예수님 바라볼 때 오늘 내가 구원받고 내 죄가 사함받게 되고 하나님의 진노에서 내가 자유함을 얻고 그 예수님 때문에 오늘도 내가 살아가고 있고 앞으로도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쳐다보고 계십니까? 십자가를 쳐다보십시다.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십시다. 불뱀에 물려 죽던 사람들이 놋뱀을 바라볼 때 모두 살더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어떠한 독이 있을지라도 치료해 주시고, 질병이 있을지라도 치료해 주시고, 마음의 엉어리와 아픔과 갈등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주님께서 해결하시고 응답해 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놀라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가 그 주님을 바라보는 예배예요. 오늘 그 이 오늘 예배가 세상을 바라보던 내 눈이, 나 자신을 바라보던 내 눈이, 환경을 바라보던 내 눈이 다시 십자가를 바라보는, 다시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으로 다시 새롭게 정립되어지고, 오늘 그 예수님 바라봄으로 오늘 온전히 치유되고 깨끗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성도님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같이 찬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 우리 그 주님을 사랑하는 그 주님을 고백하면서 우리 찬양하면서 주만 바라보겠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